네, 안녕하세요. 중고차팩토리 김부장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또 괜찮은 특가 모델 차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사회 초년생 분들에게는 너무너무 인기 있는 차량이고, 뭐 아무나 타, 누구나 타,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도 현대차가 1000만 대 이상 판 제품이 바로 이 차량입니다. 아반떼, 이제 해외 명에서는 엘란트라라고 하는 명이죠. 아반떼 MD, 이때부터가 이제 GDI 엔진이라고 하는 그 엔진이 개발을 해서 최초로 탑재가 되어 있는 모델이고, 2011년식 16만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히스토리는 이제 저희 쪽에서 차량을 구입을 하시고 이 차량을 이제 대신 좀 팔아달라고 해서 위탁 매물 차량이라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매도비랑 성능 보증비가 없어요. 그리고 저희가 지금 현재 시운전 다 하고 왔는데 아쉬운 점도 있지만 가격적인 부분에서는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은색깔. 일단 여기서 장단점이 있죠. 흰색이나 검정 색깔을 제일 많이 선호를 하시고, 아반떼 같은 경우에 대부분 흰 색깔이 많은데 얘는 은색깔. 그래서 관리하기가 편한 장점이 있지만 단점은 약간 살짝 올드할 느낌도 있을 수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또 하나의 장점이 있습니다. 바로 얘는 외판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여기 하나 범퍼. 근데 이제 이게 도색을 하고 나서 시간이 지나서 살짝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지금 요렇게 그냥 빛을 비춰보시면은 그냥 은색깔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관리하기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편해요. 지금 저기 앞쪽에 보시면은 이제 흰 색깔, 검정 색깔 이런 것들은 광도 내야 되죠. 뭐 예를 들어서 제네시스 유리막도 해야 되죠. 안 해도 됩니다. 그냥 자동 세차 돌리면 끝나요. 뭐 스월 마크 괜찮습니다. 어차피 은색깔은 티가 잘 나지 않아요. 그래서 티가 나지 않는 장점은 있지만 이렇게 판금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보인다. 얘는 이제 부식이죠. 요거는 이제 필요하시면은 부식 부분들을 따로 하시면 되고, 저희가 위탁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아시다시피 저희가 차를 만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대로 저희가 폐차 금액보다 <laughs> 조금 더 해서, 왜냐면 차가 지금 잘 나가니까 폐차 금액보다 조금 더 받아달라고 해서 저희가 조금 더 받아들이는 걸로 하겠습니다. 가격이 얼마인지 굉장히 궁금하시죠? 그거 들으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아마 조기 매진, 뭐 품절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반떼에서 보시면 M16 이게 시리얼 넘버고요. GDI가 이제 빨간색으로 돼 있잖아요. 요게 가솔린 Direction Injector, 그러니까 인젝터가 직분사 방식으로 들어가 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진짜 아반떼랑 쏘나타랑 이거 하면서 GDI, GDI 엄청 얘기를 했는데, 이게 이제 연비 효율도 높이고 뭐 이제 출력도 강화를 시킨 어떤 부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뒷 리어 쪽 여기도 제가 봤을 때는 한 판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굳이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그리고 안에는 지금 이렇게 공간에 대한 부분들이 이제 사회 초년생 분들이 타시다 보니까 뭐 크거나 넓거나 그러지 않아요. 딱 타시면 그냥 또 사이즈가 뭐 성인 남자 정도는 충분히 탈 수 있는 그 정도. 대신 세금과 기름, 연비가 굉장히 좋은 우수한 차량이죠.
그리고 옵션이라고 하는 게 <laughs> 많이 없어요. 타이어가 조금 궁금하실 거니까 타이어는 지금 현재 약 절반 정도 남아 있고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기본 휠이 장착이 되어 있죠. 16인치 기본 휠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뒤쪽은 한 타이어가 한 80% 가까이 남아 있어서 뒷타이어는 좀 많이 남아 있고요. 전륜구동이니까 앞 타이어는 좀 덜 남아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고, 얘는 디럭스, 럭셔리, 프리미엄, 블루 세이버, 그 다음에 탑 이런 식으로 이제 등급이 이제 업그레이드가 되는데, 얘는 가장 많이 팔려 있는 럭셔리 등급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16만 2011년식, 그리고 사이드 리피터까지 보시겠습니다. 자, 실내 한번 보시죠. 실내로 들어오면요, 실내에는 이제 대부분 여기 이제 내비가 이 중앙에 들어간 경우인데, 얘는 이제 사제로 위로 따로 작업을 하셨고, 뒤쪽으로 했을 때 이제 후방 카메라, 당연히 조향용도 이런 것들은 없고요. 그 다음에 풀 오토 에어컨 열선 2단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는 컵홀더, 그리고 이쪽에서는 핸들 이런 부분들이 들어가 있고요. 위쪽에는 엄청 큰 룸미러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기름도 지금 절반 정도 남아있으니까 괜찮고요. 16만 킬로 정도 주행한 아반떼 MD, 뭐 특별한 거 없습니다. 차 자체가 그냥 사회초년생으로 해서 그냥 돌리고 타고 돌리고 타고 하는 차량이니까 엔진 스타트, 이거 있네요. 엔진 그 클러스터 이오나이저 공기 청정 기능까지도 들어가 있는 이 풀 오토 에어컨이 제일 많이 사용하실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요거 차량 저희가 위탁 매물 차량으로 가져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는 제품 가격은 바로 199만 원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차 타다가 폐차하셔도 백몇십만 원 나오기 때문에 그냥 타셔도 괜찮을 것 같고, 저희는 이제 빠르게 이번 주 안에 정리를 해드려야 되니까 여러분들께서 사회초년생으로 간단하게 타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연락 주시고 차량 한번 운행해 보시고 한번 차량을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도 괜찮은 차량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